할게요. 위치관계가 있어요. 점과 직선 또는 점과 평면의 위치관계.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여기 L이라는 직선 위에 있는 A가, 점 A가 직선 L 위에 있다. 점 B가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얘기하는 거고요. 점과 평면의 위치. 점 A는 평면 P 위에 있고요. 점 B는 평면 B 위에 있지 않다. 평면에서 두 직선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걸 교점이라고 그래요. 일치한 경우, 만나지 않는 걸 우리가 주로 평행이라 하고요. L과 M을 평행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울이는 거. 그 다음에 꼬인 위치가 있어요. 우리가 꼬인 위치란 말을 처음 듣는 건데 공간에서만 생겨요. 음. 공간에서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은 것을 두 직선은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합니다. 꼬인 위치, 이런 걸 말해요. 얘하고 얘하고는 평면이면 평행해요. 그렇지만 이렇게 평면 위에 하나는 평면 위에 있고 하나는 이 평면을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 둘 사이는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요. 그래서 만나지도 않고 평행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이게 무슨 평행이에요? 맞죠? 안 만나는데 서로. 평행도 아닌 이런 경우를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여기 있죠? 한 점에서 만난다, 일치한다, 평행하다, 꼬인 위치에 있다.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를 할게요. 한 점에서 평면이 이 직선 한 점에서 만나고요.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 직선이 평면 밖에 있으면서 평행한 경우도 있어요. 그다음에 직선과 평면의 수직이라고 그랬어요. 어, 요 P라는 직선은 이 평면 위에 있고, 아, 평면이구나, 평면. 평면 위에 직선이 하나 있고요. 그거, 그리고 어떤 직선이든 마찬가지. L은 무조건 수직으로 만나게 되는 거를 말하고, H를 수선의 발이라고 해요. 직교한다라고 하고, 요렇게 직교 표시입니다. 이걸 읽는 거는 직교한다는 표시입니다.
음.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관계, 한 직선에서 만난다. 평면 두 개. 그 다음에 일치한다. 평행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손바닥 두 개라고 생각하면 돼요. 손바닥 두 개가 만난다. 일치한다. 평행하다. 라고 손바닥 두 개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직교한다. 서로 수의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수직 또는 직교라고 합니다. 동위각과 억각, 동위각 서로 같은 위치에 있는 걸 동위각이라고 그러고, 억각은 서로 엇갈려 있는 위치에 있는 각을 억각이라고 합니다. 억각은 여기하고 이렇게 엇갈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나오거나, 억각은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나와요. 근데 동위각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다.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으니까 동위각이 훨씬 많은 종류로 나옵니다. 억각은 딱 요 안에서 두 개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 동위각은 총 네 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평행선의 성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평행선의 성질은 서로 다른 두 직선 L과 M이 다른 한 직선 N과 만날 때 평행하다 그래요. 두 직선이 평행하면요, 서로 선을 하나 더 그어주면 이 동위각이 무조건 같게 돼 있어요. 평행하면 역시 뭐 억각도 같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평행선이 되는 조건이 우리가 평행하면 동위각이고 평행하면 억각이고요. 만약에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하다, 반대로 억각의 크기 같으면 역시 평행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바로 풀면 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세요 그랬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점 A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다음 그림에서 점 B는 직선 M 위에 있지 않다. 점 C는 N 직선 위에 있다 라고 쓸 수 있고요.
다음 그림에서 점 A는 평면 P에 있다. 어, 점 B는 평면 P 위에 있지 않다. 점 C는 평면 R 위에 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L 위에 있는 점을 모두 구하라. 그래 C, D. L 위에 있지 않는 거 A, E, F, D. 너무 쉽네요. 다음 그림에 대한 물음을 답하라. 점, 평면 P 위에 있는 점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B C. 평면 P 위에 있지 않는 거 A, D, E. 끝. 그냥 뭐 보면 바로 아는 문제들이네요. 한 평면에 두 직선 엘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 엘엠은 서로 뭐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행하다. 기호로는 이렇게, 기호로는 이렇게 나타냅니다. 한 평면 위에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 않을 때 두 직선 엘엠의 관계 기호로 나타나면, 만나지 않으면 무조건 한 평면 위에 있으면 안 만나면 평행이에요. 기호로 나타내면. 두 직선 에이비와 비씨는 서로 에이비와 그 다음에 씨디, 디씨든 씨디는 서로 만나지 않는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한 평면 위에 두 직선 엘엠이 한 점에서 만나도록 그리시오. 그랬어요. 일치하도록, 만나지 않도록 평행이라고 하죠. 그랬어요. 다음 그림에서 평면의 엘엠의 위치관계를 말하시면 한 점에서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 수, 아, 직교한다. 같은 말 수직으로 만난다.
어, 다음 그림과 같은 다각형에 대하여 주어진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에이비와 비씨. 에이비와 비씨는 수직 또는 직교한다 라고 하면 됩니다. 직교 또는 수직. 그 다음에 에이비와 씨디는 평행하다. 그 다음에 에이비와 디이는 한 점에서 만난다. 되겠죠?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에이비와 디에이치 서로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습니다. 이것을 뭐라 한다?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음, 이것도 해볼까? 어, 에이비와 디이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으니까 이것도 역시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음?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모서리 에이비와 모서리 비이는 에이비와 비이는 뭐 한 점에서 만난다. 다음 모서리 에이비와 비이가 한 점에 만난 점을 B라고 합니다. 그림과 같이 모서리 비씨, 비씨와 이에이치 어, 어떻게 돼요?
음,
평행하다. 또한 모서리 비씨와 지에이치는 뭐? 어디에 있다?
비씨와 비씨와 지에이치와
비씨와 지에이치는
온
아닌데 평행한데.
지에이치.
아, 지에이치구나. 음, 지에이치는 꼬인 위치. 네.
그림과 같이 입체도형에서 주어진 모서리의 위치관계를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에이비, 씨디 뭐죠? 꼬인위치. 음. 다 그림 같은 직면체에 대한 모서리 에이비씨디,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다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얘하고 꼬인위치를 구하라 그랬죠? 음, 그러면 우선 평행한 거는 안 돼요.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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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하고. 그래서 총 몇 개? 네 개입니다. 다른 거는 얘하고 만나고, 다음 그림 같은 정육면체에서 직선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 얘하고 만나는 거.
음, 뭐,
음. 에이, 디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에이, 이, 에이치, 디 또는 비, 에프, 지, 씨가 한 점에서 만나겠네요.
아,
그림과 같은 삼각기둥에서 직선 에이비를 포함하는 면은 직선 에이비를 포함하는 면은 에이, 비, 디, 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에이, 비, 씨 사각형, 삼각형. 어, 직선 L이 평면 P와 한 점 H에서 만나 H를 지나서 때 모든 직선과 수직일 때 평면 P와 한 점 H 어, 이런 거를 이렇게 직교한다라고 표시하면 됩니다. 공간에서 직선 L이 평면 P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그리쇼. 그랬습니다. 그냥 이렇게 만난 거 공간에서 평면 P 포함 평행 되겠죠?
모서리 에이비와 씨디, 모서리 에이비와 비씨디 어떤 관계예요? 한 점에서 만난다. 비씨와 디이에프 평행하다. 그죠? 쉽죠? 건우야. 그림과 같은 직면체에서 모서리 에이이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을 모두 구하라 그랬습니다. 한 점에서야, 맞죠?
네.
다르게 만나요. 요거하고요. 바닥이. 그죠? 다른 애들은 한 점에서 만나지 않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사각뿔에 대해서 에이씨를 포함하는 면을 모두 구하시오. 에이씨 포함하는 A, B, C고요. 삼각형, 삼각형 A, C, D고요. 그 다음에 사각형 B, C, E, B, C, D, E 할까요? B, C, E, D. 음. 되겠죠? 필요한 거 됐고요. 이거 왜 이래 자꾸 넘어가 버려. 어, A, B, C, D와 A, B 요거하고요. 이거하고의 교선은 에이비다. 그 다음에 A, B, C 요거와 음, 삼각형 디씨에프, 에이비씨야 디이에프구나. 디이에프라고 하겠죠. P와 Q가 서로 수직일 때 P, Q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아, 공간에서 평면 P와 평면 Q가 한 직선에서 만나도록 그리쇼.
이렇게 만났다. Q. 일치하도록 P는 Q다. 평행이도록 Q. 되겠죠? 그림과 같은 입체도형에 주어진 두 평면 사이 위치관계 면 에이비씨, 그 다음에 면 비씨비 바닥. 어떤 관계예요? 한 직선에서 만난다. 위치관계. 한 직선으로 만난다. 음, 에이비씨, 디에프 음, 평행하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유형이 뭐 이리 많아? 별 내용도 없으면서 유형만 되게 많네. 그죠? 사각뿔에 대해서 모서리 에이이에서 만나는 두 면, 삼각형 에이디이와 삼각형 에이비이. 그림 같은 오각기둥에서 면 에이비씨디이 위에하고 수직이면은 모두 다섯 개 되겠죠? 여기 그러니까 다섯 개 하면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요쪽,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동위각과 억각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세요. 그랬습니다. 음. 서로 다른 위치에 있는 거를 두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 서로 다른 지역에 디에이치 같은 걸 동위각이라고 그러고요. C의 동위각은 G예요. E의 동위각은 A가 돼요. H의 동위각은 D가 돼요. 동위각 이해했어요? 응. 다음 억각.
음. 서로 엇갈린 위치에 있는 걸 엇각이라고 그러고요. 어? 기호가 없네요. 요거 그림을 보고 하는 거라서 없으면 안 되네요. 음. 어, C의 엇각은 이쪽이니까 E예요. H의 엇각은 B예요. B의 엇각은 H, E의 엇각은 각 C예요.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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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A의 동위각은 뭐겠어요? 이쪽이에요. 각 E. 각 H의 동위각은 각 D예요. 각 G의 동위각은 각 C예요. 각 F의 동위각은 각 B예요. 되겠어요? 그림을 보고 각 X의 동위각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음. 여기는 X의 동위각은 백십이에요. 바로 여기서 동위각은 바로 백십이에요. X의 엇각 백이십이에요. X의 엇각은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내려준다고 생각하세요. 아, 이쪽으로 내려야 되구나. 이쪽으로. 요거를 요쪽으로 요쪽으로 잡아 당긴다. 이쪽으로 펴진다고 생각해요. 어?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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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생각해요. X. 그래서 엇각은 요쪽이에요. X의 엇각 요쪽이죠. 그래서 이거 이백칠십 하니까 오십삼 도가 돼요. 되겠죠? 평행선의 성질 있어요. 어, 되게 많네요. 뭐가. 그죠? 뒤로 몇 장도 있어요?
네. 십사까지
어, 따라쓰기가 있어요. 동위각이 여기 사십오니까 이쪽도 사십오 도, 여기 오십이니까 여기 백삼십 도, 여기 동위각이니까 Y도 백삼십 도 되겠네요.
음, 여기 평행이니까 요거 여기 억각이니까 사십 도예요. 여기 육십 도예요. 그래서 y는 백이십 도예요. 평행선에서 엘엠이 평행할 때 x를 구하라. 뭐 x는 육십, x는 백십, 어, x는 백삼십오. 너무 쉽죠?
네.
서로 평행인 엘엠엔에서 x의 크기를 구하라. 요거 사십 도고요. 이쪽 삼십 도니까 x는 얼마? 칠십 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x, 여기가 사십 도니까 이쪽도 사십 도예요. 맞죠?
네.
어, 그 다음에 접었으니까 여기도 사십 도예요. 그죠? 그럼 여기가 백 도예요. 여기는 팔십 도예요. x는 팔십 도예요. 음. 그림에서 두 직선 엘엠이 평행하면 동그라미 표, 평행하지 않으면 X표를 괄호 안에 써놓으라 그랬습니다. 평행하니까 동그라미, 여기 백이십오, 이쪽도 백이십오 억각에서 해야 되니까 백이십오가 돼야 돼요. 백이십사가 되니까 아니죠. 음, 동위각 크기가 다름으로 이러면 평행하지 않다예요. 그림에서 두 직선 엘엠이 평행하면 동그라미, 평행하지 않으면 X를 놔. 여기가 어 평행하지 않고요. 여기는 백삼십오 도 평행하겠네요. 동위각 억각의 크기로 두 직선이 평행한지 알아보기. 기역 평행합니다. 평행. 어, 여기 백이고 여기가 구, 팔십입니다. 평행하지 않습니다. 여기 백이십이고 같습니다. 평행합니다. 이거 사십오 평행하지 않습니다. 평행하기 위한 조건을 구하려고 하면 여기가 동위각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아니면 이쪽 억각이 팔십팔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어, 구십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x는 구십이가 됩니다. 음.
그림에서 평행한 두 직선을 찾아서 기호로 나타내시오. 그래, 오십오, 오십육은 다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쪽이 바로 백이십사가 되니까 L과 M이, 아, N이 평행합니다. 음. 평행한 두 직선, 여기 여기니까 이건 L과 M이 평행합니다. 백이십, 백이십이니까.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이십팔 분.